안녕하세요. 제로치매입니다. 오늘은 고사성어 관포지교를 소개해 드릴게요. 춘추시대 관중과 포숙아는 오랜 친구 사이였습니다. 관중의 집은 가난했고 홀어머니를 모셔야 하는 어려운 처지에 놓여져 있었습니다. 때문에 둘이 장사를 하여 이윤을 나눌 때도 자네는 가족을 부양해야 하지 않는가 라며 가난한 관중에게 많은 몫이 들어가게 했습니다. 관중이 벼슬에 나갔지만 몇 번이나 쫓겨났을 때도 아직 운이 따르지 않은 것이지 라고 위로했습니다. 또 관중이 세 번 전쟁터에 나가 그때마다 도망쳐 돌아왔을 때도 홀어머니 걱정을 어찌 아니할 수 있겠는가 하며 포숙아는 관중을 이해했습니다. 이후 규와 소백 두 공자 사이에서 후계자 싸움이 벌어졌고 관중과 포숙아는 서로 다른 편에 서게 되었습니다. 최후에 소백이 승리하여 황위에 오르고 규와 그 측근들을 미리 제거해 버리려 했습니다. 이때 포숙아가 환공에게 관중은 유능한 사람이니 천하의 패자가 되려면 그를 기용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덕분에 관중은 죽을 위기에서 벗어나 재상이 되어 유명세를 떨쳤습니다. 관중은 나를 낳아준 분은 부모님이지만 나를 알아준 사람은 포숙아다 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대롱관, 절인 물고기 포, 어조사지, 사길교, 관포지교, 관중과 포숙아의 사귐, 서로 믿고 이해하는 친밀하고 두터운 교우관계를 말합니다. 오늘도 고사성어 관포지교를 익히며 해마를 깨우는 여러분들 되세요. 감사합니다.